아, 현충일입니다. 현충일. 2024년 6월 6일 현충일. 오늘 목요일. 아, 여기는 강원도 홍천입니다. 강릉하고 경계네요, 여기가. 자, 저 밑에서 한 1시간 반째 요 계곡 따라가지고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 사구를 봤습니다. 야, 진짜 사구 세력이 대단하네요, 세력이. 근데 바로 위에 이게 지금 뭔가가, 요것도 산삼 맞습니다. 맞는데 한쪽이 말렸어요. 동물이 올라가다가 침 뱉고 올라갔나 봐요. 말랐어요. 네? 그래서 이 세력이 너무 좋으니까 이게 세력이 너무 좋아요. 이게 세력이. 와.
사구, 그 입장이 6개잖아.
야, 그러네. 둘, 넷, 여섯 개네. 입장이.
6개짜리가 2개야. 한 개가 아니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신기하네요. 자, 요거는 내가 보니까 동물들이 올라가다가 침 뱉고 갔어.
요거는,
하나가 <laughs> 말라 죽었어.
어,
자, 일단은 요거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얼굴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아유, 축하드립니다.
아유, 오행이.
네. 아, 그러네. 이 밑에 씨가 내린 것 같은데?
응, 응,
예. 딱 놓치고 갈 자리네.
응.
예.
애매한 자리.
네.